색깔을 처음 칠하는 곳은 가장 많이 인접하는 곳을 칠할 거니까 나는 순서를요, C를 칠하고 A를 칠하고 시계 반대 방향이나 시계 방향으로 칠하는 거예요. 막 칠하는 게 아니고 난 요런 순서를 지킬 거예요. 그래서 나는 그냥 내가 하던 대로 해볼게요. 그러면은 그러다가 어색하면 케이스를 분류해야 되는 거예요. 빨리 거기서 봐. 이거 시계 다섯 개니까 봐. 여기 봐봐. 여기 다섯 가지를 칠하고 네 가지를 칠하고요. 색깔 구분할까요? 그렇게 봐봐. 여기 다섯 개를 칠하고 네 개 칠하고 세 개를 칠할 거죠. 그럼 여기는 얘 둘만 피하면 세 개를 칠할 거죠. 근데 얘는 또 얘 세 개를 피해야 되는데 되게 모르겠는 게 얘가요. 얘랑 그 같은 색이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아니 봐봐. 무슨 말이냐면 일단 지금 얘는 다른 색인데 요 D가요. 요 놈이 이게 세 개를 피하는 게 아니고 두 개를 피해야 될 수 있잖아. 왜냐면 여기 봐봐. 색깔 칠하는 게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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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이 나오고 파랑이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리고 얘는 파랑이고 빨강일 수도 있잖아. 그러면은 이가 세 개를 피할 수도 있고 두 개를 피할 수 있잖아. 그럼 케이스를 분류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러면 여기 누가 문제야? 요 D가 문제잖아요. 그래서 지금 하는 게 첫 번째가 A하고 이게 D 맞아요?
네.
D 맞죠 이거? A하고 D가 같을 때랑 다를 때로 하는 건데 우리 지난번 숙제 중에는 세 번 가르는 게 있어요. 그럼 이렇게 있으면 이제 해요. 이제 케이스를 분류해놓고 이것도 가다가 어? 이거 뭐지? 궁금해지면 다시 가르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는 칠하다가 궁금해지는지 여부를 따지면 돼요. 정해진 게 없어요 이건. 그럼 봐봐. 그럼 칠하면 여기 네, 그 다섯 가지죠. 그럼 다섯 가지죠. 여기는 네 가지예요. B는 세 가지인 거 맞거든요. 근데 D가요. D가 둘 같은 색이니까 한 가지예요. 어, 잠깐만요. 아, C 다섯 가지, A 네 가지, 여기 세 가지. 그럼 D가 얼마? 얘가 한 가지예요. 같은 색이니까. 얘가 칠하는 거 칠하면 되잖아. 선택권이 없잖아요, 얘한테는. 맞아? 그럼 현 상황이 뭐냐면 현 상황이 여기 파랑색이 여기가 파랑색이고 노랑색이고 파랑색이야. 두 개만 피하면 돼, 얘가. 그러면은 여기가 세 가지예요, 이렇게.
요거 하나. 그쵸? 그럼 또 하나가 뭐냐면 얘는 근데 지금 더 이상 문제 안 나왔죠? 그러면 그냥 하면 돼요. 다시 고기 들어. 그러면 다시 여기 C를 다섯 가지를 칠해요. 여기 다섯 가지고요. 다섯 가지. 그러면은 네 가지면 여기 C 다섯 가지고 네 가지고 B까지 세 가지 똑같거든요. 근데 이 D는 A, 야, C, B, A 세 개를 피해야 되니까 여기가 두 가지 이렇게. 이랑 달라야 되잖아. 다르잖아. 여기는 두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파랑색이고 여기는 빨간색이고 여기 노랑색이에요. 피할 게 세 개죠. 이게 두 가지죠. 이렇게. 그래서 이거 곱하고 곱하고 더하면 돼요. 괜찮아요? 그럼 지금